예, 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군북면 중암리에 소재하고 있는 빌라를 한 개 소개할 현장에 나왔습니다. 매매 대상 빌라 층수는 5층에 소재하고 있고요. 빌라명은 대광 품안의 빌라가 되겠습니다. 5층짜리 한 7년 정도 되는 이런 빌라인데 5층에 소재하고 있는 아주 위치적으로 좋습니다. 도보로 5분 내에 하나로 마트, 또 시외버스 정류장이 있고 군북 중고등학교가 있는 아주 위치가 좋은 곳에 자리한 그런 빌라가 되겠습니다. 빌라 전체 평수는 25평이고 전용 면적은 한 18평 됩니다. 그리고 공유 면적이 한 7평 이렇게 돼서 전체 25평이 되는 이런 빌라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빌라 바깥에서 빌라 전체의 모습을 이렇게 보고 계신데요. 5층 건물입니다. 1층은 필로티 형식으로 아주 주차 공간 여유도 많이 있습니다. 빌라 그 차량 접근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2차선 넓은 아스팔트 도로인데 2차선 넓은 아스팔트 도로 옆으로 이렇게 빌라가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다른 이런 뭐 아파트 단지도 옆에 이렇게 같이 형성이 되어 있는 이런 조용한 동네입니다. 군북 뭐 중심지하고 그리 멀지 않으면서도 뒤에 이렇게 조용한 곳에 자리한 그런 차량 접근성도 좋은 곳에 위치한 그런 빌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은 요 차량 진입로인데요. 폭이 뭐 한 8m, 10m 정도 됩니다. 저렇게 해서 1층 필로티 구조 밑에 주차 시설이 되어 있는 이런 빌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빌라 내부로 들어가서 빌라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성이 상당히 괜찮은 이런 7년대 빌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주차 시설입니다. 밑에 1층에 필로티 형식으로 아주 뭐 주차 공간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앞으로 해서 정문 출입구 또 뒤편 옆으로 해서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차 공간에 아주 이렇게 여유가 있는 이런 1층의 필로티 형식의 주차 공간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들어가서 빌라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남바링으로 해서 이제 출입구가 있고 우편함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보면은 요 계단이 있고 계단 안쪽에 여기 보시면은 엘리베이터입니다.
이 빌라는 층수마다 마주보고, 보시면 마주보고 있는 요 두 가구가 이렇게 있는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런 빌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문으로 해서 들어오면은 앞에 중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중문이 있고 실내 중문 입구 옆에 신발장입니다. 아주 큰 이런 맞춤 형식으로 되어 있는 신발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신발장입니다. 자, 신발장 이런 모습이고요. 아주 여유가 있는 이런 신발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발장이 두 칸 형식으로 되어 있는 이런 신발장이고, 여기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여기 거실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입주 청소가 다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게 지금은 사람이 살다가 나간 상태에서 입주 청소가 되어 있는 아주 깨끗한 이런 상태의 이런 빌라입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25평 치고는 아주 거실이 넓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남향으로 햇빛이 이렇게 잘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겨울 햇살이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거실 깊숙이 들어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거실 맞은편에 주방입니다. 조그만 디귿자형 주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맞춤 형식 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주 뭐 상태도 보면 깨끗합니다. 여기 보시면 저 천장하고 바닥, 주방 상태도 깨끗하고 도시가스가 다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도시가스 호스가 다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주방 옆에 다 용도실인데 보시면은 도시가스가 보일러가 연결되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보시면 아주 공간이 넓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환기통 옆에 오른쪽에 이제 창문이 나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자, 거실을 중간으로 해서 이 안쪽에 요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안방 앞에는 이제 베란다고요. 햇빛이 많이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이 베란다입니다. 안방 안에 이 베란다 모습이고, 안방 안에는 부부 욕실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면대하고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 따로 있고요. 안방에 뭐 가스 보일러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실내 조절기가 있습니다. 이 맞은편에 또 방이 한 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안방 맞은편에 요 작은 방이 있고, 작은 방 뒤쪽으로 해서 창문이 있는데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전망이 좋습니다. 저 뒤쪽으로 해서 먼 산에 이렇게 산이 이렇게 보이는데 아주 전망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출입구 오른쪽에 이제 가족 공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이 샤워 시설은 따로 보시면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물이 튀지 않게끔 분리되어 있는 이런 모습이고, 가족 공용 화장실이고, 오른쪽에 또 방이 한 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쪽에는 이게 어린이 있으면은 뭐 어린이용, 학생용 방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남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어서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는 이런 방의 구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25평인데, 뭐 전용 면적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한 17평, 16평 정도 되는 이런 전용 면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빌라의 아파트와 똑같습니다. 빌라라도 아파트와 같은 이런 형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 아주 구조 설계가 잘 되어 있는 이런 빌라 내부의 모습을 설명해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함안군 군북면 중암리에 소재하고 있는 여러가지 편의시설 갖다가 도보로서 5분 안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위치적으로 좋은 곳에 자리한 남쪽으로 햇살이 잘 들어오는 이런 아주 괜찮은 5층의 맨 꼭대기층입니다. 조용한 이런 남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빌라 한 동을 갖다 이렇게 소개해 올렸습니다. 자, 유튜브 가족 여러분, 2025년 새해도 시작이 되었는데요. 올 한 해도 하시는 사업마다 항상 잘 되시고 또 건강하시기 바라면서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늘의 물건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